자, 이번에는 제3장 요양보호 각론, 그 중에서도 1장 신체활동 지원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 대상자 중심 요양보호의 방법을 설명한다. 신체활동 지원은 원칙 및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 그다음에 대상자 요구에 적합한 신체활동 지원 요양보호를 제공한다. 자, 그렇다면 첫째, 대상자 중심 요양보호. 인간 중심 돌봄이란 질병보다 사람을 중심으로 돌봐야 한다는 원칙 하에 대상자의 존엄성을 지켜주고 대상자의 선호도, 가치관에 맞는 개별화된 돌봄을 제공하며 대상자의 시각을 존중하고 대상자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갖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대상자가 질병이나 장애가 있기 때문에 제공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질병이나 장애가 아니라 보호가 필요한 대상자인 사람이란 뜻이다. 대상자와 요양보호사가 인연을 맺고 이 인연으로 긍정적인 감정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 어떤 대상자는 까탈스러운 노인, 손이 많이 가는 노인이라고 불리며 다들 꺼릴 수 있다. 그러나 이런 대상자라도 조용히 돌보는 요양보호사가 있다면 이 요양보호사에게는 대상자를 편하게 하는 무언가가 있는 것이다. 바빠서 그렇게 하면 맡은 일을 다 못한다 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할 수 있는 시간 동안만이라도 제대로 서비스를 하면 된다. 이런 경우를 많이 보는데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이나 어르신들이 자기 주장이 강하신 분들, 자기 뜻대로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가끔 계셔요. 1대1 간병, 개인 간병을 할 때는 대상자 중심으로 할 수 있지만 공동으로 4명에서 6명까지 돌봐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이런 개인적인 서비스에 맞춰 나가기가 참 힘들죠. 그래서 그 방은 계속 간병사가 바뀐다더니 요양보호사가 바뀌어요. 나 못하겠다. 다른 어르신들도 돌봐야 되는데 저 어르신이 계속 요구를 한다. 하지만 어떤 요양보호사가 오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또 그 어르신에 잘 맞추어서 해나간단 말이에요. 그분의 문제가 아니라 적절한 이 배분을 또는 할 수 있는 시간만이라도 그분을 위해서 배분을 한다면 그분이 나머지 거는 이해를 하고 넘어갈 수 있지 않나. 근데 처음부터 무조건 안 된다, 무조건 못 해준다, 그렇게 이렇게 나가니까 분쟁이 되는 경우를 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답이 나와 있죠. 할 수 있는 동안만이라도 제대로 서비스를 하면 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첫째, 대상자를 대하는 원칙. 대상자 중심의 이제 요양보호를 하려면 대상자를 대하는 원칙에 따라서 하게 되는데요. 자, 무엇이든 강제로 하지 않는다. 강제로 한단 말은 요양보호사의 스케줄에 맞추어서 대상자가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따라오지 못하면 강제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대상자 중심이 돼야 되는 거죠. 아침 식사는 8시에요. 일어나서 식사를 하셔야 설거지하고 점심 식사 준비하지요. 어서 일어나세요. 라고 본인의 스케줄이 지금 다 잡혀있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대상자가 움직여줘야 된다는 거죠. 요양보호사 개인의 자기의 스케줄에 맞추는 게 아니라 대상자 중심으로. 대상자가 늦잠 잘 수도 있죠. 또 잠이 덜 깨서 아파서 지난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서 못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정을 전혀 고려치 않고 이렇게 자기 스케줄을 가지고 거기에 맞춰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건 절대 안 되는 거죠. 마지막 예를 한번 볼까요? 지금 목욕 안 하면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해요. 냄새 나니까 얼른 지금 하세요. 라면서 옷을 벗기기 시작한다. 하기 싫어하는데 이렇게 옷 벗기면 할까요? 온갖 욕을 먹을 것이고 아니면 신체적 폭력까지 발로 차고 침뱉고 꼬집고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 강제로 하지 않는다. 두 번째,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다. 자, 수면이란 노인들에게 있어서 기억 능력을 유지하는데 중요한 요소이므로 치매 대상자가 수면을 하는 동안에는, 특히 치매 대상자 수면을 하는 동안에는 방해하면 안 된다. 설령 요양보호를 위해서라도 자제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치매 대상자 같은 경우는 뇌가 계속 혼란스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밤에 푹 자주는 게 뇌의 휴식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뇌가 혼란스럽고 초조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불안하고 피로해했기 때문에 이 수면은 기억 능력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대상자가 자는 동안 기저귀가 젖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불을 들추지 않는다. 대상자가 만약에 자면서 불편하면 본인이 눈을 떠서 뒤척거리겠죠. 그러면 갈아주지, 아, 지금 기저귀 갈 시간인데 하고 곤하게 자고 계시는데 기저귀 간다고 이불을 들추는 거는 잠을 깨게 만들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대상자를 대하는 원칙이 아닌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억제대는 하지 않는다. 억제대 같은 경우는요, 요양보호사나 요양병원에 있는 간병사나 가끔 본인 판단에 의해서 본인이 일하는데 힘들게 한다고 묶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거는 노인학대에 속합니다. 노인학대에 속해서 법적인 조치를 받게 되죠. 억제대 같은 경우는요, 반드시 억제대를 하는 순서가 있어요. 꼭 필요하다면 보호자 동의, 주치 처방, 그 다음에 실행하는 거예요. 요양보호사 입장에서는 움직이지 않고 침상에 가만히 누워있는 대상자가 가장 돌보기 편할 것이겠죠. 그러나 움직이는 것은 아직 살아 생명이 있고 움직일 기력이 있다는 것이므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자, 눈 깜짝할 사이에 난리를 치는데 침대에서 떨어지면 누가 책임지죠? 이 어르신 보호자 엄청 까칠하거든요. 안 묶으면 소변줄 콧줄을 잡아 뽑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경우는 치료를 위한 억제대를 보호자 동의, 주치 처방을 받아서 할 수가 있어요. 못하는 게 아니에요. 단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은 학대에 속하고요. 보호자 동의, 주치 처방에 의해서 하는 것이 정당한 방법이죠. 그 다음에 겨드랑이를 잡아 올리지 않는다. 자, 겨드랑이는요, 노인들이 잘 움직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어깨 관절이 굉장히 취약해 있어요. 몸을 잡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깨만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되면 노인은 어깨 주변 근육과 인대가 약해서 겨드랑이를 잡아 올리면 어깨 관절이 탈구가 될 위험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쪽에 어깨가 탈구가 되기도 하고요. 골절이 일어나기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억제대의 피해를 보면요. 자세 변환이 힘들어 욕창이 잘 생기겠죠? 근육을 움직이지 않아 근력도 떨어져요. 심장 기능도 저하돼요. 인지기능 저하되죠. 관절은 굳어지죠. 골다공증도 악화가 돼요. 움직임을 제한하면 이런 문제점들이 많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억제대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의사들도 이야기하죠. 하지만 필요할 때는 억제대를 사용할 수 있음을 알고 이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대상자 대면하기. 대면하기의 옳은 방법. 상대방과 가까운 거리의 정면에서 같은 눈높이로 한참 동안 바라보고 힐끗 보지 않는다. 모르는 요양보호사가 와서 힐끗 본다면 굉장히 싫어하겠죠. 대상자 상태를 살피거나 서비스를 시작하기 전에 의향을 물을 때 반드시 옳은 방법으로 물어봐야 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쳐다보기만 하면 적대적으로 느낄 수 있으므로 눈을 맞추고 나서 2초 이내에 인사를 하거나 말을 건네야 되겠죠. 자기 인사도 하고 제가 요양보호사 누굽니다. 어르신을 돌보러 왔어요 라고 인사를 하거나 말을 건네는 거죠. 그 다음에 대상자가 벽 쪽으로 돌아 누워요. 이거는 뭘까요? 낯을 가리는 대상자들이 있어요. 시선을 피하면 침대와 벽 사이 틈을 만들어서라도 눈을 먼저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저 좀 봐주세요 이렇게 라고 요청을 한다. 눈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대상자와 가까이 갈 때, 서비스를 제공할 때 옳은 방법으로 눈을 맞추며 보아야 한다. 항상 서비스를 할 때는 옳은 방법으로 질문하고 옳은 방법으로 눈을 맞추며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꼭 알아두기 볼까요? 상대방과 가까운 거리의 정면에서 그랬어요. 같은 눈높이로 최소 1초 이상 눈을 맞추며 상대를 본다. 눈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치매 노인들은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만났을 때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첫인상을 거의 바꾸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첫인상에 의해서 저 요양보호사가 과연 나한테 잘할 것인가 아니면 나를 힘들게 할 것인가 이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을 맞추면서 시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옳은 방법으로 항상 해야 된다는 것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르신 식사하실래요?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어르신 식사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같은 내용이지만. 그래서 반드시 옳은 방법으로 해야 된다. 자, 옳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대상자와 멀리 서거나 위에서 내려다보며 정면 아닌 옆에서 짧게 힐끗 쳐다보는 것은 굉장히 기분 나쁜 행동이죠. 대상자를 보지 않으면 당신은 없는 사람이다 혹은 당신에게 관심도 없다라는 의미를 전달하기 때문에 꼭 대상자와 눈을 맞춰서 대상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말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대상자의 말하기. 대상자에게 천천히 또박또박 긍정적으로 말하고 대상자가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된다. 대상자가 졸고 있거나 잠에서 덜 깼을 때는 침대판을 두드리고 대답이 없으면 약 3초간 잠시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두드려서 대상자를 깨운 뒤 말을 시작한다. 대상자가 잠이 덜 깼는데 아무리 이야기해도 뭐 대상자가 듣겠어요? 못 듣죠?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침대판을 두드리거나 대답이 없으면 다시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두드려서 각성을 시켜준다는 이야기죠. 깨운 뒤에 말을 시작해라. 이렇게 함으로써 대상자는 각성 수준이 조금씩 늘어나는 상태에서 말을 듣게 되므로 혼자 지내는 대상자 방 안으로 들어갈 때도 똑같다 라고 되어 있어요. 아무 말도 안 하는 대상자에게 말을 건다. 대상자에게도 말을 걸어야 돼요. 말 안 한다고 그대로 놔두면 안 되겠죠? 듣고는 있으니까 치매이거나 의식이 온전치 못한 대상자에게는 말을 걸어도 반응이 없기 때문에 아무 말 없이 필요한 요양보호 행위만을 하게 되는데, 그렇지만 요양보호사 혼자서라도 제가 왔어요. 기분 어떠세요? 이제부터 세수하시라고 해요. 세수를 다 하고 나서 얼굴이 깨끗해졌네요. 쌀쌀한 이불 덮어드릴게요. 라는 식으로 상황을 설명할 필요가 있다. 대답은 하지 않지만 어쩌면 알아듣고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항상 긍정형 문장으로 이야기하라. 대상자가 기저귀 안으로 손을 넣었을 때 기저귀에 손을 넣지 마세요 라고 부정형 명령투보다는 손에 다른 것을 쥐어주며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 라는 식의 긍정형 이야기를 한다. 물론 기저귀 발진 등의 문제가 있는지도 잘 살펴봐야 한다. 만약에 엉덩이에 기저귀 발진이 있게 되면 저절로 손이 들어가겠죠. 기저귀 안에 손을 넣는 이유를 잘 살펴봐야 돼요. 아니면 소변을 봤다든지 대변을 봤다든지 또는 엉덩이에 기저귀 발진이 생겨서 따갑다든지 이런 경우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무언가 이야기를 한 후 최소 3초 이상은 기다려줘야 한다. 요양보호사가 한 말을 이해하고 행동으로 옮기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한 가지 표현을 이해 못하면 표현을 바꾸어 다시 이야기하고 그때마다 최소 3초 이상 기다려야 한다. 봐야 할 것을 눈높이에서 보여준다 라고 되어 있어요. 밥을 먹일 때도 입을 벌리세요 라고 말하기보다는 싱싱한 나물이 아삭하게 보여요 라고 말하면 대상자가 훨씬 기분 좋게 식사할 수 있을 것이다.